에스엔에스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살아내야 합니다. 드라마로 만들라 하시면 실제로 만들어집니다. 예전에는 감동 뭐 드라마로 했지만 에스엔에스 드라마로 백오십구 명이 죽어도 뻔뻔하게 날리면을 처먹으면서 희희덕거립니다. 에스엔에스 드라마에 출연하신 템플러의 연기력에 우리는 감동합니다. 적을 만들고 조지는 영험하신 연기력이 어, 패시즘의 그 쾌락이 어, 우리를 몰입하게 합니다. 흰바탕의 사람들, 템플러들이 하나둘씩 보입니다. 뉴 오더의 깃발이 흔들리면 어, 자비로운 독재의 광고를 보고 난 후 에스엔에스 드라마가 상영됩니다. 템플 성경이 상영됩니다. 지금이 로마 시대 막판이라 뭐 급한 대로 토라를 상영합니다. 어, 바빌로니아, 팔레스티나, 이집트, 주위 고대 문명을 면밀히 살피고 섞어서 뉴 오더를 만들어 상영합니다. 어, 자비로운 독재로 후원하는 에스엔에스 드라마에선 나의 욕망은 꼬기꼬기 구겨집니다. 에스엔에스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살아내야 합니다.